존 존스가 미오치치랑 타격을 하면 진다? 어? 존 존스는 뭐 overrated 돼 있다? 어? 가관이야 정말. 이번 주 내내 완전 해외 국내 다들 가관이었습니다. 해외 기자들도 말이야. 미오치치랑 경기 앞두고 있는 존 존스님한테 막 아스피날하고 안 붙나요? 바꿔가지고 아스피날하고 붙고 싶지 않으세요? 붙고 싶으세요? 조금 조금씩 말 바꿔가지고 100번 넘게 질문하고 존 존스한테도 그게 예의가 아니고 미오치치한테도 그게 예의가 아니지. 막 존 존스가 꽉꽉꽉꽉꽉꽉 이지랄하는데 니들이 미오치치한테 예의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TNT 그 해외 그 영국 스포츠 걔네들 아니 대놓고 토마스 피날 응원하고 막 존 존스가 막 꽉꽉꽉꽉 하면 한다 하면서 막 그 뭐야 막 도망간다고 해놓고 존 존스가 딱 얼굴 보고 이 새끼 내 까네. 그럼 인터뷰 안 한다 하니까 막 인터뷰 안 한다고 하니까 또 자기들 채널에 또 영상 만들어가지고 존 존스 막 나쁜 놈 만들고. 야, 니가 존 존스 고트님이 니 같은 찌끄레기랑 인터뷰하고 싶겠냐? 어? 가관이야 정말 다들. 어? 내가 정말 다른 영상들도 안 보지만 승급 찰스가 내한테 영상을 보여줘서 영상을 하나 봤는데 예상 영상을 존 존스가 GOAT는 맞다. 하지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다 못한다. 하지만 미오치치는 뭐뭐 출신이다. 미오치치는 어마하다. 어마어마하다. 미오치치가 이길 수 있다. 어? 차라리 미오치치가 이겼으면 좋겠다. 존 존스가 졌으면 좋겠다. 라고 그렇게 대놓고 말을 하세요. 어? 객관적인 척 하지 말고 존 존스가 GOAT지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고 객관적인 척 하지 말고 그냥 싫다고 하세요. 음? 그렇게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고. 어? 가관이야 다들 정말. 어? 존 존스님은 GOAT인데 어? 뭔 이런 대접을 받는지 어? 정말 가관입니다 정말. 존 존스는 레슬링으로 못 넘겨 미오치치한테 진다고? 어? 미오치치 헤비급 파워에 질 거라고? 어떻게 됐습니까? 어? 어떻게 됐냐? 어? 타격으로 찻발랐잖아. 어? 그래놓고, 어? 그래놓고는 아니지. 어쨌든, 어? 이제 뭐라고 할 건데? 자, 이제 아스피날은 다릅니다. 막, 어?
GOAT면 어? 싫어하는 건 좋은데 그렇게 막 이번 주에 사람들이 존 존스한테 했는 거는 정말 역겨운 역겨운 그 자체입니다. 정말로. 존 존스 GOAT님을 상대로 역겨운 그 자체야. 역겨운 그 자체. 레슬링으로 1라운드부터 넘겨가지고 엘보 막 한 30대 꽂으면서 압도적으로 이긴 존 존스 GOAT님을 상대로 존 존스 막 미오치치 못 넘긴다. 자, 미오치치는 막 레슬러 출신이다. 자, 레슬링으로 넘기면 뭐 어쩌면 이길 수도 있겠지만 이제 또 타격전으로 가면 못 이긴다. 타격에서도 찻발랐어요. 예? 타격에서도 찻발랐다고요. 이제 뭐라고 할 건데? 자, 존 존스는 그래도 이제 자, 약물 검사에서 좀 이제 자, 이거 불통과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기도할 겁니까? 존 존스 GOAT예요. GOAT. GOAT라고요. GOAT가 뭔지 몰라요. GOAT 모릅니까? 음메 음메 Greatest of all time이라고. 그렇게 막 미오치치는 다르다. 미오치치 어떻게 됐냐고. 타격에서 찻발리고 레슬링에서 이거 10대 7 아니냐 그거? 응? 10대 7 아니냐 그거? 압도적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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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는데. 내가 존기견이라고요? 맞습니다. 저 존기견 맞아요. 예. 저 존 존스의 개입니다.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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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 어? 어쩔 거냐고. 세상에요. 이런 GOAT가 없는데, 이런, 지금 벨트만 몇 개야? 17개인가? 뭐 18개인가? 뭐, 그 정도 되는 선수를 가지고 막, 미오치치한테는 안 된다. 그 영국인 그 새끼 이름은 꺼내고 싶지도 않아요. 존 존스가 톰 아스피날을 막 으로부터 도망간다고 하는데, 존 존스가 톰 아스피날 같은 그런 애들은 있다가 그냥 갈 애들이에요.
해외 그 기자들도 막 존 존스한테 인터뷰, 에리엘 헬와니 막 봐요. 에리엘 헬와니 존 존스한테 인터뷰 막 에리엘 헬와니가 존 존스 2년 전인가 3년 전에 SNS에서 까가지고 존 존스 그때부터 인터뷰 안 해주니까 막 미오치치한테 저는 미오치치님을 믿어요 인터뷰하면서 미오치치님 사람들이 이거는 이 mismatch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5대5라고 보거든요. 다들 반성하십시오 진짜. 해외 국내 다들 반성하세요. 그리고 또 딴 거 하나 봤다. 그 영상은 보진 않았는데 썸네일이 <laughs> 가관이더만. 뭐 vs 뭐? 정말 고트님을 상대로, 국내 선수는 존 존스 커리어의 천만 분의 1이 안 돼도 막 조금만 뭐라 해도 막 뭐라 하면서 존 존스는 그냥 저 위에 있는 분인데 존 존스는 거품인데요? 정말 이중 잣대네요. 존 존스님이 이기고 나면 솔직히 내가 요런 빡침을 다 삼키고 그냥 행복하게 리뷰를 올리고 싶었습니다만 빡쳐요 진짜. 존 존스를 둘러싼 이 네거티브, 내러티브들, Toxicity. 존 존스님이 경기 전에 한 3일 전인가 말씀하셨습니다. 인터넷에는 너무 지금 나도 빡쳐 있고 슬픈 사람들이 많다. 존 존스 GOAT예요. 존 존스라니. 존 존스님. 앞으로 저는 제 영상에서 얀님처럼 존 존스 뒤에도 님 붙입니다. 존 존스님. 님 안 부르고 그냥 막 이름 막 존 존스, 존 존스 이렇게 부를 뿐이 아니에요. 님입니다. 님. GOAT예요. GOAT. 그러니까 다들 반성하세요. 반성하세요. 반성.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. 레슬링이면 레슬링. 미오치치 못 넘긴 다음에 레슬링으로 1라운드 그냥 퓨 넘겨가지고 왜 됐습니까? 에에에에 하고 타격으로 왜 됐습니까? 자, 타격전 하면 이제 또 막 불리할 수 있습니다. 압도적으로 타격으로 찻발. 나 미오치치한테도 한마디 하겠습니다. 야, 너 왜 이렇게 띠껍냐? 님 왜 이렇게 띠껍냐고요, 미오치치 씨. 진짜 존나 띠꺼워요, 당신.
그러니까 다들 반성해라, 반성. 알겠냐? 반성하세요, 다들. 어? 반성. 어? 반성하세요, 반성. 반성. 다음 주 내내 반성하세요. 아니, 올해 끝날 때까지 그냥 반성 쭉 하세요, 그냥. 어? 커리어가 완전 넘사 중에 넘사 중에 넘사인 존 존스님을 상대로, 어? 이런 toxic한 내러티브들. 반성하십시오. 알겠습니까?
But you are good.
Legendary Polish Power.
Korean power also. <laughs>